한국 영상 당장 내리세요. 그러지 않으면 고소하겠습니다.
부산의 한 호텔, 영국에서 비즈니스 겸 휴가차 한국을 방문한 오늘의 주인공에게 반협박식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주인공은 창밖으로 보이는 광안리 해변을 바라보다가 결국 고개를 떨구고 마는데요. 결국에는 자신이 올린 영상을 내리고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도대체 이 여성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은 한국에서 지내고 있는 한 영국인 여성에게서 날아온 따끈한 사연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태풍도 물러가게 합니다. 저에게 사랑의 하트 한번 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출신의 여행 유튜버 사라 밀러입니다. 저는 평소 세계 각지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소개하고 좋은 장소나 정보를 시청자에게 알려주는 영상을 제작하는 여행 크리에이터입니다. 제가 사연을 보낸 이유는 한국 때문에 제 영상을 눈물을 머금고 비공개를 해야 했던 웃지 못할 사건이 있어 이렇게 제보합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집에서 유튜브나 구글링을 하며 다음 여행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던 저는 지난달에 중국의 한 여행 업체로부터 매우 흥미로운 스폰서 제안을 받게 되었어요. 조건은 일주일 안에 두 개의 중국 여행 영상을 업로드하고 중국이 여행하기 좋다는 내용의 긍정적인 면만 부각시키는 것이었죠. 특히 이미 잘 알려진 명소가 아닌 여행객들이 모르는 새로운 장소를 소개할 경우 추가 인센티브까지 제공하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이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조금 망설였어요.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알고 있는 정보는 워낙 방대한 땅에 수많은 유적지 및 유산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장소를 부각시키기에는 좋으나 과연 여행객들이 제 영상을 보고 관광지까지 찾아가려 할까에 대한 두려움이 첫 번째였고, 중국에서 많은 것들이 제한적이라는 정보를 들었기도 했고 스폰서를 받고 진행하는 영상이다 보니 평소 제가 그동안 다뤄왔던 여행지들에 대한 영상과는 많이 다른 느낌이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금전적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제안이었고 무엇보다 이런 영상을 도전하는 것 자체가 제 유튜버 인생에 있어 새로운 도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해보고 싶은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이 제안을 수락하고 중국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스폰서에서 제공해주는 비행기 티켓을 들고 공항으로 가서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은 저는 오랜 비행 끝에 중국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제 컨셉은 중국의 스폰서의 요청대로 중국이 여행하기 좋은 나라라는 것을 각인시키는데 중요한 즉흥여행으로 컨셉을 잡고 최소한의 정보만 가지고 무작정 중국으로 출발하는 기획으로 시작하였죠. 하지만 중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인터넷 문제였죠. 중국에서는 구글, 유튜브와 같은 대중적인 주요 사이트에 접근할 수 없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그 상황에 직면하게 되니 당황스럽더라고요. 미리 조사해둔 경로와 필요한 정보를 구글을 통해 확인하려고 했지만 중국에서는 구글 자체가 차단되어 있어서 전혀 접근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중국의 즉흥여행 컨셉으로 왔기 때문에 저는 중국의 사이트와 앱을 사용해 보려고 했지만 번역도 제대로 되지 않고 오류가 많아서 도저히 여행을 시작할 수 없었어요. 중국어를 잘 모르는 저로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고 공항에 도착하고 짐을 찾은 이후 한동안 멍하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브이피엔을 통해 우회하여 겨우 구글에 접속하였지만 중국의 인터넷이 너무 느리고 자주 끊겨서 진행 속도가 굉장히 더뎌지기 시작했어요. 결국 저는 유심을 구매하였고 촬영 때는 유심 없이 진행하는 컨텐츠로 영상에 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의자에 앉아 휴대폰을 확인하던 중 중국 스폰서로부터 메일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메일 내용이 기가 막혔어요. 메일에는 백사십사 시간 무비자 환승 정책을 강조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이 제도는 중국을 거쳐 다른 나라로 이동하는 외국인들에게 비자를 면제해주는 정책으로 중국을 경유하는 외국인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마련된 것이었죠. 영국을 비롯해 오십사 개국을 대상으로 하며 중국에 도착해 다음 목적지로 가는 항공권을 소지한 관광객들에게 적용되는 정책이었어요. 말 그대로 중국을 경유하며 무비자로 중국의 여행지를 자유로이 즐길 수 있는 혜택이라는 것을 강조해달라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이 정책이 있다는 것을 저 역시 이번 메일을 받고 처음 알았어요. 다행히 저는 중국으로 오기 전부터 최종 목적지를 일본으로 설정하고 평소 가고 싶었던 한국을 거쳐 일본으로 여행할 계획을 세워두었기 때문에 이 정책이 저에게도 해당된다는 사실에 이건 영상에 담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에 담아보자고 결심하며 카메라를 켰어요. 베이징 공항에서 상당 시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공항에 막 도착한 것처럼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공항의 첫 인상은 꽤나 현대적이고 잘 관리되어 있다는 것을 담아내며 공항의 전체 모습을 찍기 위해 잠시 밖으로 나가서 촬영을 한 후 다시 내부로 들어왔죠. 이때까지만 해도 장소와 경치를 보여주는 것이니 순탄한 느낌이 들었죠. 하지만 내부로 들어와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 경로를 묻는 쪽으로 컨셉을 잡고 안내데스크의 직원에게 질문을 했을 때 영어를 잘하는 직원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조금 당황했어요. 물론 휴대폰으로 브이피엔을 사용하여 직접 경로를 찾아볼 수도 있겠지만 중국이 여행을 하기 좋다는 긍정적인 면을 부각시키기로 했기 때문에 이 또한 자연스럽게 진행이 될 줄 알았죠. 하지만 의사소통에 불편함이 생겨서 직원에게 물어보는 영상은 과감하게 삭제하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숙소로 이동하는 것으로 장면을 변경했습니다. 의사소통의 부재를 큰 문제로 여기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면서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이 여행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긍정적인 면만 강조하자고요. 공항을 빠져나와 숙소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여기서도 어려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촬영 장비도 많은 저로서는 택시를 타고 편안하게 이동하려 했으나 택시 기사들이 영어를 거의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중 자신있게 영어로 인사하며 다가오는 중국인들도 있었지만 제가 천천히 영어로 얘기를 해줘도 당황한 듯 다시 저에게서 멀어졌죠. 저는 영어 가능하신 분 있냐고 소리를 쳤고 제 모습을 보고 몇몇 공항 직원들이 도움을 주기 위해 저에게 다가왔지만 그 직원들마저 저에게 번역기를 들이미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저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베이징 공항에 막 도착해서 택시가 아닌 지하철로 숙소로 이동하는 것으로 컨셉을 바꿔 재촬영을 했습니다. 약간의 연기가 섞이긴 했지만 저는 중국의 좋은 면을 강조하자고 마음속으로 계속 되뇌이며 지하철 탑승구로 몸을 옮겼죠. 다행히 지하철은 생각보다 깔끔하고 편리했어요. 지하철 내부의 청결함과 공공시설의 상태는 놀라웠고 이런 모습은 영상에 잘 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을 타고 영상을 찍으며 지하철이 출발하길 기다리던 도중 또 다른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갑자기 코를 찌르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는데 옆자리에 앉은 중국 여성 두 명이 한눈에 봐도 알아볼 수 있는 형태의 오리머리를 손에 들고 뜯어먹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리머리의 형태가 너무 선명했고 눈알이 없는 오리머리를 아무렇지 않게 뜯고 있는 중국 여성들을 보면서 저는 순간적으로 멈칫했지만 유튜버로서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고 참아내야 한다고 되뇌이며 촬영에 임했죠. 중국 여성들에게 말을 걸었고 바디랭귀지로 그 음식이 뭐냐고 물어보니 베이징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잇몸을 만개하며 웃으며 검은 봉투에 손을 넣고 주섬주섬 하더니 저에게 오리발을 들이밀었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괜찮다고 손사래를 쳤고 카메라 앵글을 다른 곳으로 돌리며 중국의 지하철 문화와 깔끔함을 강조하는 리뷰를 계속했습니다. 그 냄새를 무시하려고 애쓰며 영상 촬영을 하였고 주로 지하철 창문으로 보이는 외부와 제 소감으로 영상을 마무리했죠. 우여곡절 끝에 저는 겨우 숙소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숙소는 스폰서에서 제공한 호텔이었는데 예상대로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웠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전용으로 묵는 숙소라고 하더라고요. 중국인들이라곤 직원들 뿐이었고 온통 외국인들이었어요. 체크인을 마치고 방에 들어가 짐을 풀고 난 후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 다시 한번 계획을 짰습니다. 카메라는 숙소에서 검색을 하는 저를 비추도록 촬영을 하며 어디를 갈지 계획을 짜며 검색을 하던 와중에 베이징 근교에 고북수진이라는 중국 민속 테마파크가 있다는 정보를 찾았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운영된 이곳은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은 명소여서 리뷰가 적었지만 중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가 있다고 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도 테마파크를 가로지르는 운하와 중국의 전통 건축물 양식 등으로 꾸며진 익스테리어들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는 이곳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스폰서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에 다음날 이곳을 방문하기로 결정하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아, 물론 이동하는 길을 미리 다 스크린샷으로 캡처를 한 뒤에 말이죠. 다음날 아침 저는 고북수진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동이 훨씬 어려웠습니다. 모든 대중교통의 모든 결제가 큐알코드로 이루어져 있었고 위챗페이 같은 현지 결제 시스템을 이용해야 했기 때문이었죠. 외국인인 저에게는 이런 결제 방식이 너무나도 생소하고 복잡했습니다. 심지어 중국 내에서 이뤄지는 결제라서 현금을 사용하려고 해도 사용이 되지 않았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위조 지폐가 하도 많아서 현금보다는 전자상거래를 주로 하고 현지 통화로 바로 받을 수 있는 큐알 결제로만 진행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평소 다른 나라에 갔을 때는 카드나 스마트폰에 있는 페이앱으로 손쉽게 할 수 있는데 중국의 정치 체제 때문인지 독보적인 시스템을 운영해서 관광객들에겐 어려움이 되었죠. 하지만 저는 스폰을 받은 유튜버였고 중국 홍보 영상을 제작해야 했기에 이 어려움을 감추고 어떻게든 큐알코드 결제의 장점을 부각시키며 영상을 찍었습니다. 겨우 고북수진에 입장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고북수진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넓고 다양한 볼거리가 많았습니다. 만리장성 옆에 위치해 있어 멀리서 만리장성도 볼 수 있었고 각 건물에서는 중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가 운영되고 있었어요. 운하에서 중국의 전통배를 타고 이동을 할 수도 있었고 다채로운 간이 음식도 판매를 했습니다. 물론 큐알코드로요. 넓은 지역을 걸어다니느라 힘들었지만 이게 대륙의 클래스구나 하는 생각이 들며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중국의 전통 음식을 먹고 전통 체험을 하며 테마파크를 즐겼어요. 해가 뉘엿뉘엿 질 때쯤 만리장성의 일부인 사마대장성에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국에 오면 만리장성을 한 번은 가야지 하는 생각으로 사마대장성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서 대기줄이 엄청 길었고 삼십 분 정도 대기했다가 저는 중국인들과 함께 케이블카에 탑승했습니다. 중국어가 제 귀에 사정없이 꽂혔지만 케이블카 창밖으로 보이는 장엄한 만리장성의 풍경을 보니 그런 불편함은 모두 잊을 수 있었습니다. 사마대장성에 도착해서 만리장성을 걸으며 영상을 찍고 중국의 거대한 유산을 몸소 체험하였습니다. 그리고 해가 진 이후 광장에서 열리는 분수쇼와 드론쇼를 보기 위해 내려갔습니다. 관광객은 더 많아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며 마치 제 몸이 바다에 휩쓸리듯 광장으로 내려가다 보니 몸이 조금 힘들었지만 카메라 렌즈 앞에서는 밝은 표정을 지으며 최선을 다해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분수쇼와 드론쇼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건물에 비치는 조명과 영상에 맞게 분수가 터져나왔고 수많은 드론들이 밤하늘을 수놓으며 멋진 장면을 연출했고 저는 그 순간을 영상에 담아낼 수 있어 뿌듯했습니다. 고되지만 나름 즐거운 하루를 보낸 후 숙소로 돌아와 외장하드에 영상을 옮기도록 세팅을 해놓고 씻고 나와서 다음 날을 기약하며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은 전날의 피로가 너무 커서 인센티브고 뭐고 다 필요 없다는 마음으로 베이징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자금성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하고 나서야 인센티브에 대한 아쉬움이 생기긴 했지만 장기 여행을 위해선 건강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자금성을 선택한 것에 후회감은 재빨리 사라졌죠. 하지만 재빨리 사라진 후회감은 짧은 시간에 다시 피어올랐습니다. 자금성으로 가는 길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길을 가던 중 한 중국인 노숙자가 저에게 다가와 큐알코드를 들이밀며 머니, 머니라고 외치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그 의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지만 알고 보니 중국에서는 구걸할 때도 큐알코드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이 어이없고 동시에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아니, 얼마나 위조 지폐가 판을 치면 돈을 구걸하는 사람도 큐알코드를 발급받아 앵벌이를 하는지 신기하고 경이로웠죠. 가볍게 그 상황을 지나쳐 자금성에 도착한 저는 다른 관광객들처럼 자금성의 웅장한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그동안의 촬영 노하우를 총동원하여 속전속결로 영상을 마무리했어요. 물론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의 차별화를 두기 위해 중국 전통 복장을 입고 촬영을 진행했고 전통 복장을 입은 외국인이 신기한지 사진 요청이 많이 와서 즐겁게 찍어주고 왔습니다. 모든 촬영을 마친 후 허기가 져서 근처 음식점에 들러 테라스 자리에 앉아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찍은 영상들을 돌려보며 영상을 어떻게 편집할지 고민하던 중 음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음식이 너무 짜고 자극적이어서 몇 입 먹지 못했어요. 전날 먹었던 음식과는 전혀 다른 음식의 맛에 인상을 찌푸리며 물을 입에 머금고 가글을 하며 밖을 내다보니 중국인 노숙자들이 배를 드러내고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과 행동이 너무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가글한 물을 목으로 다시 넘기며 찝찝함이 들었고 눈치가 보여 다시 음식을 먹어보려 했지만 저를 쳐다보던 중국인들이 바닥에 침을 뱉으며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우며 계속 인상을 써서 저의 식욕을 떨어뜨렸어요. 결국 음식을 거의 남긴 채 황급히 짐을 챙겨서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숙소에 돌아와 전날과 같이 외장하드로 영상을 옮겨놓고 씻고 와서 개운한 기분으로 중국에서의 이틀 동안 찍었던 영상을 편집하려 했지만 역시 또 문제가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영상 편집용 소스를 다운로드하는 사이트가 중국에서는 우회를 해도 접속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편집용 소스를 가져오지도 못하고 영상의 퀄리티가 낮아지는 것을 실감하다 보니 중국에서 작업하는 것이 너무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 스폰서에게 이야기를 전했더니 퀄리티가 좋지 않아도 되니 빨리 편집을 마치고 영상을 우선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영상 편집본을 우선 받고 검수를 한 뒤 업로드 승인 여부를 알려준다고 하니 영상 업로드는 추후에 하라는 스폰서의 말에 뭔가 감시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 조금 기운이 빠졌지만 어쩔 수 없이 이틀에 걸쳐 편집을 마무리했고 다소 불만족스러운 상태로 영상을 제출했습니다. 다행히 승인을 받았지만 스폰서와의 협업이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습니다. 중국에서 오 일을 보낸 후 드디어 한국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첫인상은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좋았습니다. 공항에서부터 깨끗하고 잘 정돈된 분위기가 느껴졌고 무엇보다 인터넷 사용이 자유로워 정말 좋았어요. 서울로 이동하기 전에 공항에서 중국 스폰서 영상을 마무리해 업로드하고 스폰서에게 완료 메일을 보냈습니다. 이제부터는 온전히 저만의 여행을 즐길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서울로 가는 길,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중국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에 감탄했습니다. 모든 표지판이 영어로 되어 있어 길을 헤맬 일이 없었고 지하철 내부도 매우 청결했습니다. 무엇보다 향긋한 향기가 지하철 내부를 가득 채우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공기정화 시스템이 작동 중이었더군요. 서울의 첫인상은 너무나도 좋았고 숙소에 도착했을 때도 직원들이 영어를 잘해서 전혀 소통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시간을 정말 즐겼습니다. 삼겹살과 불고기 같은 한국의 대표 음식을 맛보고 야식으로는 치킨과 맥주까지 즐기며 하루하루가 행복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상과 문화를 영상에 담으며 자발적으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스폰서가 없으니 마음이 훨씬 편안했고 그 덕분에 영상의 퀄리티도 더 좋아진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 꿈같은 며칠을 보내고 부산이라는 도시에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부산은 해안도시로 유명하고 근처에 국제공항이 있어 일본으로 이동하기에도 무리 없는 좋은 위치였기 때문이죠. 한국의 고속철도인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으로 이동했는데 세 시간도 걸리지 않아 도착했습니다. 케이티엑스의 빠른 속도와 편안함에 감탄하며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참 훌륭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부산에 도착해서는 부산의 대표적인 관광 해변인 광안리 해수욕장을 방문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광안대교에 입이 떡 벌어졌고 시원하고 탁 트인 바다가 저를 맞이해줬어요. 바닷가를 바라보며 신선한 해산물을 즐기고 손님을 태우려는 현지 택시 기사에게 물어보니 택시기사님들도 영어를 무척이나 잘했어요. 저에게 돼지국밥이라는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이 유명하다고 해서 기사님께 추천을 받아 택시를 타고 돼지국밥집에 이동했어요. 돼지국밥을 시키고 국물을 맛보니 고소하고 풍미가 있었습니다. 하얀 면도 같이 주셨는데 국물에 담가왔다가 먹어보니 정말 맛이 있었어요. 부산에서의 시간도 서울 못지않게 매우 즐거웠습니다. 광안리로 돌아가 바다가 보이는 숙소를 예약하고 그동안 한국에서 촬영한 영상을 신나게 편집했어요. 모든 소스를 활용해 빠르게 업로드를 마칠 수 있었고 편집 작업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본으로 갈 채비를 하고 있던 중 충격적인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숙소가 조용한 게 싫어 어디를 가든 티비를 켜놓고 백색 소음을 줄이는 버릇이 있는데 한국 뉴스에서 일본에 지진이 발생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일본으로 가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저로서는 정말 놀라운 소식이었죠. 한국의 자막 방송 시스템 덕분에 뉴스를 이해할 수 있었고 무사히 일본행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 조금 더 머물기로 결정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또 하나의 충격적인 연락이 왔습니다. 중국 스폰서에게서 온 메일이었죠. 한국 영상을 올린 것을 보고 이를 내리지 않으면 중국에서 제공한 모든 스폰서십을 해지하고 위약금을 청구하겠다고 했습니다. 위약금의 액수가 어마어마해서 어쩔 수 없이 한국 영상을 비공개 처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나중에 이성을 차린 후 중국의 스폰서에 연락을 했습니다. 왜 그런 요구를 하는지 물어보니 답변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중국의 여행업체는 제가 올린 중국의 영상이 좋은 반응을 일으키고 퀄리티도 좋다고 했는데 바로 이어서 한국 영상이 올라오고 중국과 한국이 자연스레 비교되는 영상처럼 보이니 중국 관광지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올리려면 차라리 중국과 인접하지 않은 나라들 영상을 우선 올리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한국을 올리라는 황당한 주장을 펼치는 겁니다. 저는 일단 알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고 난 후 돌이켜 생각하다 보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즐거웠던 추억을 하루빨리 구독자와 공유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우울함이 커져갔죠. 일본에서 일어난 지진 때문에 일본에 갈 수 없는 아쉬움과 한국 영상을 비공개 처리한 우울한 마음이 겹쳐 몸과 마음이 처졌습니다. 이런 기분을 달래기 위해 저는 숙소를 나와 다시 부산의 광안리 해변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또 하나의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낮과는 다르게 수많은 사람들이 광안리 해변에 운집하고 있었고 어디선가 강하고 웅장한 음악이 들려오더니 엄청난 규모의 드론쇼가 광안리 해변을 수놓기 시작한 것입니다. 중국의 고북수진에서 봤던 드론쇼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스케일이 크고 멋진 장면이었어요. 저는 이 순간을 놓칠 수 없어서 바로 카메라를 꺼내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영상이 삭제된 것에 대한 우울함과 일본 여행이 취소된 아쉬움이 모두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알고 봤더니 부산에선 매주 토요일마다 광안리 해변에서 드론쇼를 펼친다고 하더라고요. 기분 좋게 드론쇼를 본 후 숙소로 돌아와 한국에 며칠 더 체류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안동, 전주를 거쳐 서울로 다시 돌아왔고 제주도를 가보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좋았던 이 감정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지금은 한국 영상을 내려놓은 상태지만 나중에 재편집하여 다시 올릴 예정이에요. 이번에는 광안리의 멋진 드론쇼와 함께 안동, 전주, 제주도의 모습도 담을 생각이에요. 중국 스폰서에게 들키면 안 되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은 익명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유튜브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을 보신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에서 영국 올빼미가 물어다 준 따뜻한 사연 어떠셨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공유하고 싶어 유튜브 영상으로 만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저도 응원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장마와 태풍으로 인한 호우 때문에 수해 피해가 심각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수해 피해가 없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리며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